안녕하세요. 메이커즈 어학원에서 ACT Science를 가르치고 있는 Mary Kim입니다. 올해에도 Makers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을 뵐 수 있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자, 그러면 이번 봄방학 때 메이커즈 어학원에서 ACT Science 수업을 어떻게 준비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스케줄인데요. 크게 이제 오후반과 주말반으로 오픈이 되어 있는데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매일 수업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Science는 저녁 6시부터 7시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월요일부터 토요일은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다 병행해서 수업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일요일만 온라인으로만 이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ACT Science 시험에 대한 설명 빠뜨릴 수 없겠죠. 자, ACT Science라는 제목만 딱 봤을 때 이제 학생들이 "선생님, 저는 science가 너무 약해요. 저는 science에 대한 흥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ACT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꽤 있습니다. 자, 하지만 실제로 학생들이 두 세트, 두 세트 정도만 사실 풀어본다면은 이해할 거예요. 이게 ACT Science라고 써져는 있지만 실제로 너가 정말 화학을 얼만큼 이해하는가, 너가 생물을 얼만큼 이해하는가에 대한 시험이 아니라 어떤 과학 지문을 읽으면서 하는 또 다른 reading section이다. 이거를 이제 학생들이 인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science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학생이더라도 충분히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ACT 이 Science라는 시험은 그러면은 뭐 어떤 시험이냐라고 했을 때 과학적인 지문을 읽고 reading section처럼 그냥 풀면 되는 그런 섹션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크게 이제 대부분의 지문은 어떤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냐면요. 어떤 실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험에 대한 데이터를 이제 그래프로도 나타내고 테이블로도 나타내고 다이어그램으로도 나타내고, 그래서 그 테이블이나 그래프를 보면서 이 variable들의 relationship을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결론이 이렇게 났는데 이 결론에 대해서 이 스텝들을 다 이해할 수 있는지, 스텝들을 follow 할 수 있는지, 이 스텝들이 왜 일어났는지, 이 procedure이 왜 일어났는지를 학생들이 이해하고 있는지, 그래서 어떠한 procedure를 바꿨을 때, 어떠한 컨디션을 바꿨을 때 어떤 결론이, 어떤 다른 결론이 나타날지, 이거를 학생들이 이해하는지 그런 어떤 실험적인 내용이 많은 그런 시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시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과학적인 배경 지식이 없더라도 학생들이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런 시험입니다. 자, 그렇다면 학생들이 왜 어떤 학생들이 ACT Science를 어려워하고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걸까요? 자, 왜 그러냐면요. ACT Science는 40개의 문제를 35분 안에 풀어야 되는 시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문제당 1분이라는 시간도 안 주어집니다. 네, you've got to solve one question in less than one minute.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특히 이제 뒤에 <laughs> 가면은 학생들이 특히 이제 뒷부분을 많이 들려요. 왜 그러냐면 시간이 없어서 다 찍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제가 봤을 때 ACT Science에서 가장 큰 두 개의 problem은 뭐냐면은 time management. 첫 번째가 time management고 두 번째가 same mistake라고 제가 썼죠. 그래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겁니다. 근데 학생들은 본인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전혀 인식하지 못해요. 처음에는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언제부터 그럼 점수가 오르냐? 바로 어떤 실수들을 본인이 하고 있는지, 전 세트에서 똑같은 실수를 본인들이 하고 있었다라는 거, 그거를 인식하기 시작하면 학생들의 점수가 급격하게 오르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이 수업에서 해야 되는 solutions가 무엇이 있냐? 바로 이것들인데요. 자, 첫 번째는 사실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Solve as many sets as possible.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거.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사실 그게 많은 학생들한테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막 시험 보기 뭐 2주 전, 뭐 한 달 전에 와가지고 많은 세트를 못 풀어보고 시험을 보는 학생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 당연한 <laughs> 말씀일 수 있지만 말씀을 드린 이유는 꼭 정말 많은 세트들을 풀어보고 많은 세트들을 풀어보고 시험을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이제 접수를 하셔서, 네, 학원에 접수를 하셔서 상담을 하셔서 최대한 빨리 많은 수업 일자를 확보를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한 해결책 중 하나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너무 당연한 사실 얘기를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지만 많은 세트를 풀면 풀수록 어떤 유형의 문제들로 이 시험이 이루어져 있는지를 빨리 그 감을 캐치를 할 수가 있고, 그 감이 생겨야 본인들이 시간 관리도 잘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많은 지문들이 이미 많이 읽으면서 이 그 연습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practice makes perfect라고 많은 연습을 통해서 쉽게 쉽게 그 어렵다라고 느꼈던 지문들을 쉽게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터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바로 take notes to identify patterns. 패턴을 identify 하는 게 또 ACT Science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매 수업 시간이 끝나고 나면은 주는 숙제가 오답노트 정리입니다. 오답노트 정리인데 그 오답노트 정리를 함으로써 학생들이 본인이 어떤 실수를 자주 하는지, 어떤 유형의 문제를 자주 틀리는지, 그리고 이런 유형의 문제는 이렇게 풀 수 있구나 라고 제가 이제 뭐 알려주는 부분도 있고 학생들이 느끼는 부분, 그런 거를 이제 계속해서 정리를 하면서 오답노트에 정리를 하면서 스스로 인식하지 못했던, 그래서 반복할 수밖에 없었던 실수들을 줄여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당연히 시간 관리도 잘 되고, 그쵸? 왜냐면은 패턴을 인지를 했으니까요. 그래서 패턴을 인지를 한 학생들은 그리고 그 유형의 패턴도 인지를 하고 자신이 어떤 실수를 자주 하는지 그 패턴을 인지한 학생들은 금방 고득점에 도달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케이스를 제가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 오답 노트에 대한 중요성을 늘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수업에 사실 가장 큰 흐름이 learn from mistakes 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실수를 하고 틀리는 부분에 있어서 note taking을 하면서 패턴을 계속해서 찾아가면서 그리고 또 많은 많은 연습들을 통해서 이제 시간도 최대한 관리를 잘 하고 그리고 또 오답도 줄여 나가서 아주 단기간 안에 고득점에 빠르게 도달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번 봄방학 때 저와 같이 수업을 하면서 정말 빠르게 빠르게 ACT Science의 고득점을 받고 그래서 ACT Science가 절대로 어떤 과학적인 지식만을 요구하는, 그래서 과학이 약하면 점수를 못 받는 그런 시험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좋은 결과 맺을 수 있도록 이번 봄방학 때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